예산을 줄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버스 회사가 몇 개 있어요? 서울 시내? 66개. 서울시가 66개 버스 회사한테 1년에 지원해주는 돈이 얼마죠? 예? 얼마죠? 3,600억. 이 가짜가 아닙니다. 실제입니다. 66개의 회사에 3,600억을 지원해줘. 그런데 버스 회사 66개 사장은 연봉이 5억이야. 그러면 이건 누가 이거 하고 있냐? 높은 사람들의 낙하산이야. 높은 사람들의 자리에 있다가 나온 사람들이 들어가. 그래가지고 서울시하고 로비해야 안 해. 해서 3,600억을 복골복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힘이 약한 사람을 사장으로 데려온 사람은 적게 가져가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사장 연봉을 이렇게 주는데 이사가 4명이야, 버스 회사들이. 이사 4명도 연봉이 5억이야. 그래서 4사람이 가져가는 게 20억이야. 그런데 그 버스 회사가 1년에 버스 회사 하나가 보통 60억 정도 적자를 내. 그럼 적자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인건비에 있죠? 버스 회사 사장은 버스 운전수 출신의 월 연봉 200만 원만 줘도 서로 하려고 하겠어, 안 하겠어? 월급 200만 원만 줘도 돼, 안 돼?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런데 여러분은 도둑놈들 속울에 살고 있는 거야. 도둑놈들 속울에 이 네 사람이 20억을 가져가. 그런데 이 자리에 서로 들어가려고 싸워. 장관 출신들이. 높은 장관 출신만 버스회사 사장 앉혀놓으면은 1년에 몇십억이 더 들어와. 뭐 하는 사람들이요? 이게 누구 돈이요? 이거 감사하는 사람도 여기 들어가려고 난리야. 감사해야 안 해? 안 합니다. 버스 회사만 감사를 안 해. 10년에 한 번 정도 해. 뭐 하는 사람들이요? 나는요, 길거리 지나가면서 버스를 쳐다볼 때마다 목에 피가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버스는 고물 버스를 갖다가 그 매연을 국민들 입에 마시면서 돈은 엉뚱한 놈이 다 그다 가져가 버려. 맞아, 맞아요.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이 설친다면 똑똑한 놈들이.
그래서 내가 나타나서 이런 거를 나중에 정리하게 되면은 국가예산이 절반 정도가 남아 돌아가는 거야. 맞습니까? 맞습니까? 네. 뭐? 결혼하면 1억 준다. 애 낳으면 3천만 원 준다. 이거요. 나가는 즉시 혼수시장으로 돈 들어가고 주택시장으로 돈 들어가 안 들어가나요? 돈이 순환되는 돈이야 이거는. 그러나 재벌 세금 깎아준 돈은 어디로 돌아가요? 고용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돈을 솔빵 모아가지고 해외 투자해버려. 노동자들 노조하는 거 보니까 여기다가 공장 짓는 재벌은 미친놈이야 이러고 있어 다들. 그러니까 1년에 재투자하는 비율이 없어. 전부 해외야. 그러면 국내 돈은 딸딸 끌어가지고 해외에다 투자해버려. 네. 남북한 전쟁이 언제 날지 모르니까 해외에다 공장을 지어야 우리가 살아남는다 이러고 앉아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우리나라 사람은 전부 실업자가 다 돼버리겠네. 그래 안 그래요? 그거를 대통령이나 국가가 통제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절대 안 합니다. 우리나라 이 부산, 울산, 부산, 이 해운, 조선 이거요, 불황이 오고 있는 거는요 10년 전에 이미 내다봐서야 돼. 맞아요. 10년 전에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걸 이제 와서는 7조 원을 공적 자금을 투입해가지고 이거를 막지도 못하고 실업자 대책이 있어 없어? 없어요. 내가 대통령이 되면 그 담당들은 총살감이야. 총살감. 맞아요. 솔직히 말해서 눈 뜨고 못 봐요. 정부가 하는 거 보면. 내보고 뭐 비판한다? 나는 정부 비판한 적 없어요. 그러나 국민들 젊은이들이 내보고 자살하겠다고 하루에 전화가 20통 와요. 20통 정도 오는데 그거는 구구절절이 죽겠다는 애들이고 한 200명이 자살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 하루에 한 몇천 통 오는 중에 자살하겠다는 전화가 한 10%나 돼요. 나는 전화를 들을 때마다 그 사람이 울산에 있는 근로자래. 뭐 어디 있는 근로자래. 그럼 듣는 순간에 피가 거꾸로 서는 거예요. 이거는 그 사람들 잘못은 하나도 없어. 뭐 노조가 강하고 싶어 강해졌습니까? 그래 안 그래요? 아니 노조들이 강해지게 된 원인은 그러면 돈을 싹 모아가지고 해외에다 투자하니까 노조는 자꾸 줄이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살아남기 위해서 또 싸우는 거야. 그러니까 재벌들이 국가에서 혜택 봐가지고 자기들은 한반도가 전쟁 위험이 있으니까 해외에다가만 공장을 지어서 투자하겠다는 거야. 국내 공장을 자꾸 없애버려. 그러면 공단이 전부 앞으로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하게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